오늘 시간에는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1980년대 초에 유행했던 가요 중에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는 가요가 있습니다. 웃으시는 분들 보니까 아마 알고 <laughs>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인생은 나의 것, 그냥 나에게 맡겨주세요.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인생은 나의 것, 나는 모든 것 책임질 수 있어요. 사실 이 가사 내용은 한국의 그 당시에 가부장적이고 권위주의적인 사회 속에서 젊은이들이 이제 어른들로부터 독립해서 나의 자유를 누리고 좀 내 마음대로 하면서 살고 싶다라고 하는 독립적인 삶을 추구하는 그런 의미에서 쓰여졌던 가요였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복음성가 중에 내가 주인 삼은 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하는 가요하고 완전히 반대가 되는 내용이지요. 사실 내가 주인 삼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돈이 나의 주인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성공이 나의 주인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자녀들이 나의 우상일 수도 있고, 또 내가 좋은 집, 좋은 차, 맛있는 음식, 재미와 오락 이런 것들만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나의 주인이고 또 우상이 되어 있을 수도 있지요. 우리가 구원을 받고 나면 주인이 바뀝니다. 예전에 내가 사랑했던 그 모든 것들이 더 이상 나의 주인이 되지 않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성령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죠. 과거에 내가 사랑했던 것들은 다 헛사랑입니다. 잘못된 사랑이었지요. 그런데 이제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첫사랑 삼습니다. 그 첫사랑이 나의 전부의 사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나의 끝사랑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그 첫날부터 내가 죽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오직 나의 사랑의 대상은 하나님이 되십니다. 나의 전부가 되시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참으로 독특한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왕 되심을 버리고 인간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이상한 요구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사무엘상 말씀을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영적 대각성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그때 블레셋과 전쟁을 벌이게 되지요. 전쟁에서 하나님이 기적 같은 역사를 일으켜 주셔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지요. 에벤 에셀, 하나님이 지금까지 여기까지 도우셨다. 그리고 다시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하지 못합니다. 평화가 찾아오지요. 사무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는데 자기가 살고 있는 집 라마에서부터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를 1년마다 매번 순회를 하면서 다스리게 됩니다. 이때가 이스라엘 나라의 최고의 부흥기, 최고의 안정기, 최고의 평화기였습니다. 이때 사무엘의 나이가 30살 초반이었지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많이 흐릅니다. 사무엘상 8장이 되니까 사무엘이 늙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지요. 사무엘의 나이가 아마 60대, 70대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세월도 30년, 40년 정도가 흐르게 된 겁니다. 사무엘이 늙고 나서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무엘이 자기의 두 아들에게 자기가 했던 모든 일을 이제 다 맡겨주고 자기의 두 아들을 사사로 세웁니다. 그런데 사무엘의 두 아들이 뇌물을 받고 판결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버지를 따르지를 않습니다. 사무엘이 얼마나 좋은 리더였습니까? 그런데 이 두 아들이 아버지처럼 하지를 않는 거예요. 백성들의 원망이 쌓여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자 장로님들께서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이제 사무엘께서는 나이가 많으셔서 더 이상 우리들의 지도자가 되실 수는 없을 것 같고, 사무엘의 두 아들은 뇌물까지 받고 판결을 굳게 하고 우리를 다스릴 수 있는 지도자가 될 수가 없으니 이제는 우리나라에도 다른 나라들처럼 인간 왕을 세워서 왕들이 통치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구약 성경을 살펴보면, 구약 역사를 살펴보면 이스라엘 나라는 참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다른 주변 모든 국가들은 왕을 세워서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가, 하나님의 민족 삼으셨을 때가 BC 2166년입니다. 지금 사무엘의 시대가 BC 1050년 정도가 됩니다. 이스라엘 나라에는 1000년 동안 왕이 없었습니다.
이거 대단히 독특한 모습이지요. 주변 나라들에는 다 왕들이 있는데 왜 이스라엘 나라에만큼은 왕이 없었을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께서 왕으로 통치하시는 신정국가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왕은 하나님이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여러 지도자를 세우셨지요. 아브라함도 세우시고 모세도 세우시고 여호수아도 세우시고 많은 사사들을 세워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나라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왕 되심을 버리고 우리들도 주변 나라들처럼 인간 왕을 세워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는 겁니다. 사무엘이 이 얘기를 듣고 마음에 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화면 보시고 사무엘상 8장 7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네게도 그리하는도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다 꿰뚫어 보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인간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을 버리겠다라고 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다 아셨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을 때에 선악과를 만들어 놓으셨죠. 그 선악과를 따먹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선악과를 따먹고 자기들이 선악을 판단하게 되고 자기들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던 겁니다. 어쩌면 그때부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버린 거죠. 자기들이 왕처럼 되어서 살고 싶다, 그 마음이었던 겁니다. 그 이후로부터 인간의 역사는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들이 왕처럼 사는 인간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지만 또 모세를 세우시고 율법까지 주셨지만 사사들을 세우시고 또 사사들을 통해서 법 제도까지 만들어 주셨지만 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늘 자기들이 원하는 것만을 쫓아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성경 말씀에서는 노골적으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겠다. 이제 우리는 인간 왕이 필요하다. 인간 왕을 세우고 싶다. 이렇게 요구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인간 왕이 세워졌을 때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지 경고하고 가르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말하지요. 여러분들이 지금 인간 왕을 요구하지만 인간 왕이 세워지면 오히려 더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인간 왕이 세워지면 그 왕이 너희들의 아들들을 군대로 소집해서 자기의 왕궁과 나라를 지키게 할 것이다. 너희의 아들들이 군인들이 되어서 왕을 지키고 왕궁을 지키다가 죽을 수도 있다. 그래도 인간 왕을 요구하겠느냐? 왕이 세워지면 너희들의 딸들이 소집되어서 왕궁에서 음식을 만들고 왕을 시중들게 하는 그런 일을 시키게 될 것이다. 그래도 너희들이 인간 왕을 요구하겠느냐? 왕이 세워지면 너희들이 가지고 있었던 땅과 밭과 포도원의 일부를 왕이 다 갖게 될 것이고 그것을 왕의 신하들에게 다 나누어 주게 될 것이다. 그래도 너희들이 인간 왕을 요구할 것이냐? 인간 왕이 세워지면 너희들이 수고하고 땀 흘리고 농사짓고 거두었던 곡식들, 열매들, 소산물들 중에서 세금 명목으로 다 떼어갈 것이다. 그래도 인간 왕을 요구하겠느냐? 왕이 세워지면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종과 노비들을 다 왕들이 일부를 가지고 가고 왕의 종과 노비로 삼을 것이다. 그래도 인간 왕을 요구하겠느냐? 너희들이 인간 왕을 세우고 난 후에 아, 인간 왕을 세운 것을 후회합니다. 없애주십시오. 이렇게 요구해도 더 이상 하나님이 듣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인간 왕을 요구하겠느냐? 지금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인간 왕을 세워졌을 때 얼마나 많은 단점과 불이익과 나쁜 점들이 있는지를 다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궁극적으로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도 우리는 인간 왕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인간 왕을 요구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서 인간의 조직과 제도와 정치의 힘으로 살아보겠다는 의미지요. 왕을 세우겠다라고 하는 것은 계급을 만들겠다는 의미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이제 계급을 만들고 살고 싶다는 거예요. 내가 너보다 높은 사람이다. 그리고 제일 그 높은 곳에는 인간 왕이 세워져 있다. 이제 높은 사람 말을 듣는 그런 계급을 갖고 우리가 한번 살아보자. 이게 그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일까요? 우리 모두가 다 왕이 되고 싶어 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계급과 서열을 만들고 내가 저보다 높은 사람, 그러므로 내가 저 사람에게 명령할 수 있고 저 사람은 내 말을 들어야 하고, 또 나보다 높은 사람이 있으면 내가 그 사람 명령을 듣고 그 사람이 나에게 명령하는 것을 내가 듣고, 이렇게 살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은 아무도 남의 밑에 있지를 원치 않습니다. 다 남보다 높은 위치에 있기를 원하지요. 다 남의 말을 듣고 싶지 않습니다. 다 다른 사람에게 명령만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 사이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인간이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서 수많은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다 모두 왕처럼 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또 사람들은 자기들이 왕을 세워놓고 그 왕이 자기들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왕을 또 바꿔버립니다. 왕을 세워놓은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왕이 자기에게 어떤 유익을 주고 그 왕이 정치나 경제 활동을 잘해서 자기들에게 어떤 혜택을 주기를 바랬는데, 자기들을 보호해 주기를 바랬는데 자기가 세워놓은 왕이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럼 또 그 왕을 또 갈아엎어버립니다. 이것이 인간들의 제도와 정치의 한계이고 문제가 되는 거예요. 결국 인간 왕을 세워달라는 요구대로 하나님께서 허락은 하시죠. 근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로 세워졌던 사울 왕이 결국 실패로 끝이 납니다. 또 솔로몬 왕은 우상숭배까지 하게 되고, 솔로몬 왕이 죽고 난 후에 나라가 북쪽, 남쪽 분리돼서 나눠져 버립니다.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에 19명의 왕이 세워지는데 5명 정도만 선한 왕이고 다 악한 왕입니다. 남쪽에 남유다 왕국에 또 19명의 왕이 세워지는데 19명 전부가 다 악한 왕입니다. 결국에는 왕들이 통치하는 시대가 북쪽 이스라엘도 망하고 남쪽 유다도 망함으로써 끝이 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인간 왕을 세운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왕만이 자기가 왕이지만 하나님의 왕 되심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 한 왕이 누구일까요? 다윗 왕이었습니다. 다윗 왕만큼은 자기도 왕이었지만 다윗이 지은 시편을 보면 하나님의 왕 되심을 고백하는 많은 그 고백들이 나옵니다. 다윗이 시온산에다가 이제 성막을 옮겨오고 언약궤도 옮겨오지요. 그리고 그 시온 산성 다윗성에 예배를 드리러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찬양을 부르면서 고백을 했습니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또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다윗 왕은 자기가 왕이었지만 자기는 인간 왕일 뿐이고 정말 왕 중의 왕이 하나님 되심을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 왕과 세우셨던 언약을 기억하시고 다윗 왕 이후에 세우셨던 수많은 왕들이 다 실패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주셨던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를 보존해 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다윗 왕의 후손을 통해서 진정한 왕 중의 왕이 되시는 누구를 보내주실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은혜와 또 결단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삶. 하나님이 내 삶을 통치하시도록 나를 내어드릴 수 있는 삶. 하나님이 나를 온전히 다스리시도록 나를 하나님께 복종시킬 수 있는 삶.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할 수 있는 삶. 이런 믿음의 고백과 신앙의 고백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왕 되심을 고백하고 예수님의 주 되심을 고백하고 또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를 다스리시는 이것을 고백하는 삶이 실제로는 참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에게 죄의 본성, 자유의지의 본성, 독립된 본성이 있기 때문이죠. 사실 우리들은요, 다른 사람들 말 듣는 거 참 싫어합니다. 다른 사람이 내 일에 참견하는 것 참 싫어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명령하고 내가 모든 것을 지시하고 싶어 하죠. 어쩌면 우리들은 지금도 내가 왕이 되어서 그렇게 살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다 각자가 왕처럼 되고 싶어 하면서 살고 있죠. 결국 오늘 이 말씀은 얼마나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가 왕이 되고 싶어 하는지, 그리고 다 자기들이 왕처럼 살고 싶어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벌어지는지 그것을 적나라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나의 나됨을 내려놓고 나의 주인됨을 내려놓고 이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왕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과 성령이 나를 다스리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화면 보시고 빌립보서 3장 18절 이하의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이 말씀은 우리들이 지금 어떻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 신을 섬기고 있는데 그 신이 우리의 배라고 말씀합니다. 이 우리의 배, 이게 나온 배 있죠? 이 배를 우리가 신처럼 지금 여기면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배가 나의 신이 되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배는 욕심이지요. 이 배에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채우면서 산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내 배를 채워도 그게 먹는 음식이 되었던 세상의 물질이 되었던 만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계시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움을 겪을 때 나를 도와주시는 분 정도밖에 되지 않고, 내가 비즈니스하고 돈 벌 때 이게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분 정도밖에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전히 내가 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게 내 배가 나의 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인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말하지요. 눈물을 흘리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말하는 거예요. 여러 번 여러 번 목소리 높여서 외치면서 말하는 거예요. 더 이상 땅의 일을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자기의 배를 신처럼 여기면서 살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야 된다고 지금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면서 고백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구원이란 무엇일까요? 구원은 주인이 바뀌는 겁니다. 구원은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화면 보시고 고린도 후서 5장 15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모두는 내 자신을 위해서 살지요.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나의 세상을 만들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 것들을 우상으로 삼아가지고 내 배에다가 다 채우면서 살고 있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왜 죽으셨습니까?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만왕의 왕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으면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이제 진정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가 되십니다. 나는 이제 나의 왕 되었던 자리에서 내려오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의 진정한 왕이 되시는 겁니다. 화면 보시고 로마서 14장 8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구원받은 사람은 삶의 목적도 바뀝니다. 주를 위해서 살고 주를 위해서 죽습니다. 내가 사는 이유도 주님을 위해서고 내가 죽는 이유도 주님을 위해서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으로 바뀌지요. 예수님께서는요, 살아있는 자들의 주가 되시고 또한 죽은 자들의 주가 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저희들이 들으면서 먼저는 내 자신의 모습을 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는 다 내 안에 있죠. 내 안에 있는 죄가 나를 다스리고 있고, 내 안에 있는 나의 못된 옛날의 습관들이 나를 다스리고 있고, 내 스스로가 나를 왕으로 삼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모습들을 우리들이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그 어떤 것도 나를 다스릴 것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물질도 명예도 건강도 그 어떤 것도 나의 왕이 될 수는 없습니다. 내가 그것들을 왕 삼으면 내 인생은 실패로 끝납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이 나의 왕이 되기 시작하면 내가 죽는 그 순간 다 끝나는 거예요. 내가 나의 왕으로 삼고 있는 이 모든 것들, 그게 무엇인지, 물질인지 아니면 자녀인지 명예인지 출세인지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인지 이제는 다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나를 다스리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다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왕 되심, 하나님의 왕권, 주권을 믿으면서 살아가고, 내가 왕 노릇하면서 사는 내 인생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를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도 다른 나라같이 왕을 세워 왕이 다스리도록 해주셔서 참 어리석은 요구였습니다. 정말 어리석은 요구였습니다. 이런 어리석은 요구를 이제 우리도 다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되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고, 하나님을 위해, 주님을 위해 성령을 모시고 성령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